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하노이 14년차 깍새 박성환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스테이크 먹으러 갈 거거든요. 이번 편에는 스테이크를 먹으러 갈 건데 저번 편에는 얇았잖아. 이번 편은 두꺼운 걸 먹을 거예요 여러분. 중에에 있는데 여러분 같이 한번 가시죠. Go go go! 여러분, 여긴 유로 인도입니다. 여기 중화이죠? 중화에서 왼쪽으로 턴을 해야 돼. 그러면 중엔이에요. 중엔. 중엔을 가다 보면은 스테이크 집이 있는 거야. 좋네. 날씨가 좋네 오늘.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 개도 없고 뭐 완전히 쓰레기 일부 시전이에요. 우리 동네 봐. 신호 이렇게 안 지키고 뭐 이렇게 아니고 다 돌이 있는 거야. 오른쪽 가면 여기가 중엔이죠, 중엔. 스테이크집. 여러분들이 하나도 뭐 얇고 굵고 싸구려다 해가지고 내가 진짜 괜찮은 데 가는 거야. 중엔도 많이 바뀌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입니다 여러분. 여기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리모드 스테이크인데 12만 9천 동이야. 내가 이거 한번 먹어줄게요 여러분. 알았죠? 중화 84번지. 여기 중화가 원래 중엔인데 중화라고 돼 있네 여기. 중화 84번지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이쁘네. 여러분 메뉴가 이렇게 돼 있네요. 메뉴가. 우리 앞집에 있는 거는 쌌잖아. 여기 있는 거는 비싸. 조금 비싸. 6,000원이야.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예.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드셔보시죠. 예. 자, 자, 이 인테리어 좋네. 이쁘네. 좋아, 이뻐. 느낌 좋아요 여러분. 예. 아, 2층 네, 올라가 보겠습니다. view가 좋네요. 오, 예. 크기가 남달라. 괜찮아. 아, 여러분 정말로 view가 좋습니다. 여기 진짜 느낌 좋네. Anh ơi, em ở đây là quay chụp được không ạ? Được ạ. 오케이? 오케이, quay chụp được, 오케이? 감사합니다. 허락 받은 거예요 저는요. 네. 진짜 고마워. 네, 이제 시키겠습니다 여러분. 난 허락 받은 거 주인한테. 기분이 좋네요. 스테이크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여러분. 나는 원래 그 익은 거 좋아하니까 웰던으로 먹고 well done. Em ơi, 스테이크 là nhiêu? Well done냐? Well done?
You can order for order.
응, 오케이. Well done 바.
What you sure sauce, BBQ, potato.
Sốt, sốt BBQ? BBQ냐? BBQ.
You can order
Potato, one potato. 아, 이거 샐러드냐?
salad, tuna salad, tuna.
Tuna, 오케이, 오케이. 참치 샐러드는 89,000 동이에요 여러분. 아, 여러분 15분 기다리래. 뭐 15분 기다릴 수 있지 뭐. 노가리 까면 되는 거 아니에요? 나 노가리 잘 까잖아 혼자서. 만담하는 거지 뭐 만담. 아, 내가 요즘에 걱정이 많은 게 사람들이 한국에 전화를 많이 와요 나한테. 아, 내가 뭐 아는 것도 없는데 맨날 전화 와서 물어보는 거지 이것저것. 근데 물어볼 때 할 수 있는 얘기가 없는데 뭐라고 얘기할지 모르겠어 진짜. 뭐 부동산에 관련돼서 그리고 뭐 여기에 대한 현지 사업 관련된 뭐 마케팅 여러 가지 많은데 내가 옛날에 그랬거든요. 오지 말라고. 근데 지금 오라 그래요. 와서 하라고. 한 3억 5억 갖고 하시라고. 근데 쉽진 않다고. 10명 중에 하나만 성공하는 거야 진짜예요 여러분. 한국도 똑같겠지만 베트남도 똑같아. 뭐 한국에도 뭐 많은 분들이 현지 전문가가 있잖아요. 근데 그 전문가들도 이해해. 전문가는 맞아. 하지만 현지 전문가지 여기 그 동네 지금 전문가가 아니라는 거. 동네 전문가 아니에요. 이것도 주네요 여러분. 후식. 후식이 아니고 뭐죠? 후식이 아니고 전에 먹는 걸 뭐라 하죠? 나와스 같은가?
그 생각할 때 보면은 쉽지 않은데 많이 한국이 힘들긴 힘든가 봐. 그래도 많이들 오시려고 하는데 하노이로 많이 오시려고 하더라고. 참 안타까워. 대한민국이 살기 좋은 대한민국인데 사람들이 헬조선이래, 헬조선. 난 사실은 대한민국도 좋은 나라 없다고 생각하고. 아, 경찰 전화하면 5분 만에 오지. 병원 가서 아파 죽겠으면 꼬매는데 1분 걸리지. 여기 안 그래. 외국 안 그래요, 여러분. 진짜 힘든 나라야, 외국은. 여러분 진짜 힘들어, 여러분. 나 거짓말 안 해. 근데 여기는 뭐 와서 한국식으로 뭐 경찰이 뭐 두드려 맞았는데 술 먹고 싸움했는데 경찰이 왜 오냐고? 경찰이 왜 와? 싸우진 않으면 돼. 처음부터 안 싸우면 되지. 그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내 말이 틀릴 수는 있겠지만 난 그렇게 생각해. 왜 한국에 잘 사는 사람들은 외국 여기도 잘 살아. 한국에서 이상한 사람 여기도 못 살아. 이유는 뭔지 알죠? 이게 안 되니까 그런 거야. 이게 말이 안 통한다고? 사람의 마음 있잖아, 마음이. 한국에서는 말이 돼도 안 되잖아. 안 되는 거 마음도 안 되고 뭐 이것도 안 되고. 근데 여기서는 말이 안 통해도 이 마음을 알거든. 사람이니까, 인간이기 때문에. 근데 아닌 사람 많아.
A few moments later.
기대가 되네요, 오늘. 우리 집 앞에 있는 건 얇았지만 여긴 두껍다. 그리고 웰던 시켰어. 난 피 떨어지는 거 싫어해. 얼굴은 이렇게 정정아 같은 얼굴이지만 백두산에 내려오고 막 그런 거 같지만 못 먹겠더라고. 핏기 있는 거는. 핏기가 싹 없어야 돼, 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이제 나왔습니다, 여러분. 짜증내요, 이게 짜증내요. 예, 짜증내요. 샐러드 나왔습니다. 샐러드. 아, 샐러드 이렇게 나왔네요. Tuna 샐러드, tuna 샐러드입니다, 여러분. 냄새는 풀냄새예요. 소가 여물 먹듯이 그런 냄새 나요. 제가 말이 빠른가요? 제가 말할 때? 나는 모르겠어. 우리 엄마랑 얘기하면 되게 잘 들리고 잘 얘기하는데 친구들은 내 얘기들을 알아들으려면 1년 걸린대. 혀가 짧은 것도 있겠지만 어릴 때부터 말하는 게 이렇더라고. 어릴 때부터. 여러분, 이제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네, 스테이크는 이렇게 나왔고요. 지금 두꺼워. 보이시죠? 우리 동네 거는 얇아. 이렇게. 여기 건 두꺼워. 여기 건요 두꺼워요. 여기 거는 정말로 두꺼워. 보이시죠? 소고기 있고 BBQ 소스, 감자, 그리고 이거 자두, 당근 있습니다, 여러분. 먹겠습니다, 여러분. 치즈인가? 이상한 맛 나네. 빠떼. 빠떼 뭐냐면 고기 갈은 거예요. 이거 뭐 병원 가는 거 아니겠지? 파란색이 있는데 여기? 파란색이 있네. 이건 뭘까요? 맛있네. 이게 맛있어. 여러분 이제 다 먹어갑니다. 아, 이게 고기가 맛있어.
맛있어. 맛있네요. 맛있어요. 여러분, 하노이가 쉬운 곳이 아니에요. 힘들어. 한국 사람끼리 싸워야지, 베트남 사람끼리 싸워야지, 외국인끼리 싸워야지. 내 말은 자리 잡기가 정말 힘든 얘기예요. 자리 잡기가. 여기 자리 잡는 사람 존경받아야 돼. 여기 한국 사람도 많이 좋은 일 하지만 원로 선배님들이 좋은 일 하는 분 많아요. 그런 분들은 매스컴 타는 거 싫어요. 패션 후르츠 아니에요. 짱이에요, 짱이에요. 아, 맛있다. 맛은 있고 배는 부르고. 아, 보시죠 여러분. 다 먹습니다. 이게 비싼 거 먹는 거 보여드렸는데 가격 똑같네. 저기랑 우리 가게 옆이랑. 항상 건강하시고요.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잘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계산 안 했습니다. 계산 안 했습니다. 많이 되나? 계산서 나왔습니다. 네. 스테이크 가격은 12만 9천 동이에요, 여러분. 아셨죠, 여러분? 감사합니다.